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J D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마인크래프트인데요. 바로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 바로 리틀 나이트메어즈 게임을 마크 모드로 체험해볼 건데요. 원래도 깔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일단 뭐 좀 리틀 나이트메어즈 좀 다른 모드를 깔아왔거든요. 일단 돼지부터 죽어요. 됐어. 이게 몬스터 6 그거 그 상태인데 뭐 때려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피가 얼마인지도 몰라요. 그리고 얘가 뭐지? 얘가 9버전 모노인가? 그러니까 얘가 원래 6고, 얘가 6고 얘가 모노거든요. 얘가 9버전 모노인 것 같은데. 6 컬이 이거 좋아졌다 이거. 괴물 6고 링크도 제가 설명란에 남겨드릴게요. 얘가 이제 셰프 1이랑 셰프 1? 셰프 1이고 얘가 이제 셰프 2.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셰프 2야? 잠깐만. 셰프 1하고 2. 등치가 겁나 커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랑 또 다른 선생님. 또 선생님 어디 갔지? 철. 근데 컬이 너무 달라요. 얘랑 얘랑. 얘는 이렇게 생겼고 한 명은 저렇게 생겼어요. 퀄리가 상당히 안 좋죠. 얘 얼굴이 차라리 일로 갔으면 좋겠어. 어이, 싸운다. 이렇게 그 목 늘어나는 귀신 선생님이고 얘가 이제 고스트.
얘가 이제 틴맨. 마른 남자라고 해야 되나? 네, 마른 남자예요, 대충. Hungry Ghost, 배고픈 고스트. 대충 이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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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있는 건 다 꺼내볼게요. 이 받고, 이 받고, 헌터. 일단 이 정도 보여드릴게요. 헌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 사냥꾼, 아 잠만, 씨. 그 사냥꾼 개. 이제 셰프2 모노. 얘는 이제 이렇게 생겼죠. 많이 보셨죠? 그리고 얘랑 얘는 뭔지 몰라요, 저도. 아, 얘 그 마네킹인가? 마네킹. 마네킹이라고 써요. 여기도 그치, 어쩌고 저쩌고 있다. 얘가 퀄이 좀 더 좋은데? 얘가 퀄리티가 좀 좋은데요? 얘 퀄리티 상당히 좋은데요? 나쁘진 않습니다. 얘보단 낫네요. 싸워. 뭐야, 안 싸워. 뭐야, 싸워. 또 한 마리 더. 싸워. 싸워. 이제 그 거울 비추면 죽는 얘. 그 사람, 걔랑. 그리고 또 뭐를 보여드려야 되나. 아니. 제가 한번, 얘 누구지? 마네킹 말고. 제가 한번 이 친구한테 도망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애들이 많죠? 죽일게요. 죽지. 다다단단단다. 아이, 센즈 노랜데. 아, 로딩 너무 오래 걸린다. 안 돼. 나나나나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좀 거리를 최대한 벌리고, 아! 이건 뭐 내가 상상했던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친구는 아주 느리기 때문에 뒤에서 이제 마른 남자가 쫓아오는 형식인데, 오, 잠깐만. 달려 달려. 치킨 잡나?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나한테 튀어 튀어. 마른 남자가 나한테. 마른 남자 별거 아니네. 나나나나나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잠만. 아! 어여, 일로 와봐, 영감탱이. 아! 어이, 영감탱이 일로 와봐. 어이. 아! 신속 좀 주자. 255. 아니지. 155를 30. 영감탱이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아! 이펙트. 이펙트. 홀리벳. 이제는 뭐 저 녀석도 무섭지 않아.
어이, 어이, 영감탱이 일로 와봐. 아, 뭐야. 잠만, 피가. 와, 잠만. 우와! 진짜 아프네. 아니, 진짜. 아, 진짜 뭐야. 저 녀석을 죽여봅시다. 아, 근데 쟤 뭐야. 잠깐만. 이펙트 서버. S E 마른 남자도 한 방이겠네, 이거. 다 한 방이네. 무섭지도 않아. 원펀맨. 뭐야, 마른 남자? 원펀맨. 아까 나를 죽인 녀석이. I am 원펀맨. 완전 불사의 토템 버리지. 아! 이 불사의 토템을 들면 전 영생을 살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아, 뭐야, 마네킹 진짜 약하네. 얘는 어디가? 달려, 달려. 불사의 토템이다.
<laughs> 마네킹 자식. 일로와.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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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설탕 왜 버렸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바이바이.